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선 특집보도 강혜신입니다. 오늘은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미국 대선 특집 보도는 이런 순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민주당을 표현할 수 있는 기세라는 단어, 그리고 공화당은 약간 풀이 죽었습니다. 여론조사 중요한 분석 나왔고요. 트럼프 전 대통령 위험한 카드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해리스 민주당의 거의 확정된 대선 후보의 부통령 후보는 누구인가? 이것도 이제 지금부터 in any time 결정될 것 같고요. 해리스 지금 부통령 무척 좋은 허니문을 맞고 있습니다. 빨리 끝날지도 모른다라고 예상을 했었던 그런 허니문은 계속 이어지고 있지만 언제나 허니문은 끝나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백팩을 메고, 그것도 가득 짐을 실은 백팩을 메고 산을 올라야지. 그래야지 이제 십일월 오일까지 트럼프와 해리스 가운데서 누가 미국의 차기 대통령이 되느냐가 결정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선 특집 보도는 매주 로스앤젤레스 시간으로는 목요일에 저희 라디오 서울 웹사이트를 통해서 라디오 서울 일육오공 닷컴, 또 미주 한국일보 코리아타임스 닷컴, 한국티비, 티비한국 닷컴을 통해서 어, 뭐 같은 시간이지만 한국은 금요일이 되겠죠. 서울경제신문 일면에 보면 오른편에 이렇게 있더군요. 에스이데일리 닷컴을 통해서 보고 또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캘리포니아 넘버원 모기지 융자 전문회사 융자나라에서 후원해 주십니다. 동유럽, 발칸, 유럽 여행 전문 미래관광에서 또 후원을 해주고 계십니다. 자, 먼저 민주당은 기세, 공화당은 위축으로 표현되는 요 며칠 사이의 분위기를 민주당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강한 것부터잖아요. 해리스 캠프는 정말 아주 그 기분 좋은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아직도 열기가 가득합니다. 민주당 사람들 가운데서 물어보면은 바이든 대통령 때는 한 육십이 퍼센트 정도, 뭐 선거 뭐 좀 흥미 있어요? 지금은 그것보다 훨씬 많은 거의 팔십 퍼센트가 똑같이 답변을 합니다. 특히 젊은 사람들, 흑인, 히스패닉 유권자들이 바이든 대통령 사퇴하기 직전 많이 그의 곁을 떠났다가 다시 민주당 쪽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며칠 전에는 해리스 부통령이 백인 남성들만을 대상으로 해서 십구만 명이 줌 미팅에 참여를 했다고 하니까 대단한 거죠. 그래서 뭐 몇 시간 만에 사백만 달러 기금도 모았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민주당에서 해리스 부통령 쪽으로 모이고 있지만 그게 민주당 사람들이 전부 해리스 부통령이 최고의 사람이야, 너무너무 갖고 있는 것도 많고 정말 훌륭한 후보지, 이렇게 생각해서 그러는 게 아닙니다.
유일한 후보기 때문에 해리스를 향해서 똘똘 뭉쳐있고, 그리고 적어도 해리스와 함께라면 기회가 있습니다. 백악관에서 나오지 않아도 되는 바이든 임, 임기, 지금이 임기 마지막이고 바이든 대통령이 유월 이십칠일 후보 토론에서 보여줬었던 여러 가지, 그때 아 끝이다 했던 게 어? 해리스와 함께라면 우리 희망이 있어 해서 그 옆으로 뭉치는 겁니다. 허니문 금방 끝날 겁니다. 공화당이 그렇게 얘기를 했지만 아직은 끝나지 않고 있고요. 그러면서도 해리스 부통령은 여전히 아직 우리가 약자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공화당은 활활 타오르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미국의 언론도 그동안 바이든 대통령은 모습조차 드러내지 않았고 선거 유세장에, 그리고 트럼프 전 대통령은 너무너무 그 언론, 그 저널리스트들이 볼 때는 거짓말을 너무 많이 하니까 식상이 되기도 하고 이걸 일일이 다 팩트 체크하기도 힘들고 하던 차에 fresh한 face, new face가 등장을 하니까 당연히 언론에서도 대체적으로 허니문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뭐 팍스라든가 특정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완전히 올인하는 그런 매체를 제외하고는요. 더군다나 해리스 후보가 트럼프 전 대통령보다 나이도 어린데다가 자꾸 미래를 얘기를 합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과거를 말하면 어, 선택하십시오. 미래냐 과거냐 이렇게 얘기하니까 호감도까지 올라갑니다. 또 하나, 오늘 미국에서 너무 중요한 일이 있어서 이제 그 세 명이 러시아 감옥으로부터 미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 있는데, 보통 미국에서 언론이 뭐 일반 사람들도 관심이 없고요. 부통령이 비행기를 타고 어디 가고 할 때 비춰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자주 비춰주면서 지금도 있네요. 검은색 옷을 입은 것은 텍사스의 민주당의 그 하원 의원 추도식에 참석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미리 마련된 공항에서 전용기를 타기 전에 이 러시아와 미국이 유럽과 함께 월스트리트저널 기자를 포함해서 군인 이렇게 세 명을 교환하는 거죠. 서로 수감자를. 이런 이거 엄청난 일입니다. 그것 한 것에 대해서 물론 그 전에 백악관에서 바이든 대통령이 얘기를 했지만 그때는 별로 관심 없게 보던 사람이 해리스 부통령이 군인들이 쫙 있는 그런 그 분위기에서 공항의 연단을, 그러니까 비행기가 뜨는 바로 그 지점에서 연단을 만들어 놓고 야, 정말 우리가 이런 일을 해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건 굉장히 어떤 통수권자처럼 보여지는 그런 겁니다. 이건 지금 집권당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이죠. 그리고는 거수경례까지 하고요. 씩씩하게, 전에도 항상 그랬겠지만 그런 모습을 미국 사람들은 부통령이 군인들에게 거수경례를 하고 그 트랩을 차박차박 아주 경쾌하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거의 보지 못합니다. 이번에 그런 것을 보여주는 이거 이점이죠. 이 해리스 그 부통령의 에반 거슈코비치, 월스트리트저널의 기자니까 월스트리트저널에서 또 얼마나 이 내용을 많이 보도를 하겠습니까?
그런 이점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또 하나는 쉴라 잭슨 리라고 텍사스주의 연방 하원 의원이 며칠 전에 사망을 했고 추도식을 하는데 그 추도식장에도 힐러리 클린턴, 빌 클린턴, 그러니까 대통령을 했던 사람과 대통령을 하려고 나갔던 대통령의 퍼스트 레이디가 그 자리에 있었고 민주당의 하원 하킴 제프리즈라는 민주당의 원내 대표도 있었는데 미리 그 사람들이 먼저 앉아 있었고 해리스 부통령이 나중에 도착했습니다. 나중에 도착해서 마치 대통령이 현직 대통령인 것처럼 이제 사람들과 이렇게 악수를 나누거든요. 모두 환영해주고 이것도 바이든 대통령이 maybe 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으나 원래 가려고 했었을지도 모르나 만약에 이런 일이 있다면 대체로 그렇죠. 아주 뭐 사법 정의라든가 이런 데서 그 리 의원이 뚜렷한 일을 African American 의원으로서 많이 한 사람이거든요. 일부러 화면에 비춰주는 겁니다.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을 보여서 이런 게 아주 대통령스럽게 hug하고 공항에서는 대통령스럽게 우리가 러시아에 잡혀 있었던 그런 사람들을 죄 없이 스파이 혐의로 불과 얼마 전에 십육 년 징역형을 받은 그런 월스트리트저널 기자를 데려왔습니다. 미국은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특히 한국에서 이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 육이오 전쟁 때 숨진 그런 미군의 유해를 수십 년 걸쳐서 수십 년이 지났어도 북한에 엄청난 대가를 주고 공식적으로는 주지 않는다고 말하지만 그리고는 유해를 데리고 오는, 모시고 오는 그런 나라가 미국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런 분위기로 지금 민주당 괜찮습니다. 그에 비해서 공화당의 분위기를 전해드리면 전당대회 효과 별로 못 봤고요. 금요일에 끝났는데 일요일에 바이든 대통령이 사퇴를 발표를 했기 때문에 바이든에게 포커스를 맞춰서 마구 때리던 그 전당대회 소용없어졌죠. 그리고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암살 미수 사건 이제 몇 주일 되지 않았는데 그때 그 이제 막 손들고 했다는 이것 때문에 올라갔었던 트럼프 지지율 거의 지금 다 내려갔을걸요. 원래 많은 사람들은 한 한 달만 지나보면 다 사라질 물거품과 같은 그런 이제 지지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트럼프 전 대통령이 약간 초조해질 수 있겠죠. 우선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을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제가요, 뭐 그런 일을 당했다고 나이스해지리라고 기대하셨던 분들도 많은 것 같은데 아닙니다. 저 나이스하지 않을 겁니다. 라고 하고 여러 가지 비판 같은 것을 했죠. 극좌다, 아주 극단적인 단어를 많이 썼습니다.
마르크스보다 더한 마르크스주의자다 이런 얘기를 했고, 그리고 이제 공화당에서는 트럼프 전 대통령 그 주변 사람들이 디이아이, 미국에서 이건 너무 중요합니다. 다양성, 형평성, 포용성이라는 미국의 용광로와 같은 그런 사회, 미국의 샐러드볼과 같은 사회, 다 섞여서 살려면 인종이든 성별이든 뭐 그런 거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게 이제 이 디이아이라는 게 해리스 부통령에게 적용할 땐 공화당에선 나쁘게 적용한 겁니다. 여자고 소수인종인데 아무런 능력도 없이 저 자리까지 올라갔다. 이렇게 공격을 해봤지만 그 공격이 별로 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역효과를 냈죠. 다 미국에서 카멜라 해리스가 부통령이 되기 전에 연방 상원의원이었고 캘리포니아주의 검찰총장, 법무장관과 마찬가지입니다. 선출입니다. 미국은 검찰총장이 그 전에 이제 검사도 선출이고 이렇게 됐는데 그럼 유권자들을 바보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별로 그 디이아이가 통하지 않았고, 그러니까 또 트럼프 전 대통령이 해리스의 남편을 공격을 했어요. Jewish거든요. 해리스가 Jewish를 싫어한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 인터뷰하는 그 뉴욕에 있는 아주 그 보수적인 팟캐스터입니다. 그 사람과 인터뷰를 하면서 아니 근데 남편이 Jewish잖아 라고 얘기하니까 아유 Jewish는 Jewish인데 쓰레기 Jewish야 막 이런 식으로 공격을 했었고, 사실은 이 그 카멜라 해리스의 남편은 헐리우드에서 연예 전문 변호사, 굉장히 막강한 힘을 갖고 있습니다. Jewish로서. 그래서 문설주의 그 메주자 같은 것 있죠. 하나님과의 언약을 표시라고 우리는 유대 그런 것을, 유대의 여러 가지 전통을 지키고 있습니다 하는 것을 표시한, 잊지 않겠다고 리마인드용, 그러니까 이제 그 문에다가 걸어 놓는 거죠. 그렇게 하는데 쓰레기 Jewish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공화당이 또 나빠진 분위기는 제이디 밴스의 리스크가 딱 터져버린 겁니다. 이건요, 올림픽부터 말씀드릴까요? 여러분들 요즘 올림픽 즐기시느라고 기쁘시기도 하지만 <laughs> 점점점 미국에서도 제일 이 올림픽 가운데서 이번에도 인기가 많은 종목이 음, 체조입니다. 특히 여자 체조가 강하잖아요. 시몬 바일즈, 그리고 뭐 수니 리 같은 차세대, 한 사람은 이천십육, 한 사람은 이천이십 년에 이제 그 뭐죠? 이 메달을 따고, 그리고 미국이 이제 여자 종합 금메달을 땄잖아요. 체조에서. 그러니까 과거에 제이디 밴스라는 이 지금 공화당의 부통령 후보가 했었던 말, 팍스와 주로 이제 인터뷰할 때 그런 말을 많이 하는데, 팍스와 인터뷰한 것이 오디오가 지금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제 그 시몬 바일즈가 도쿄에서 정신적으로 내가 문제가 있어서 도저히 이걸 다 할 수가 없다고 기권했잖아요.
기권하고 나서 그때 미국 사람들도 반반, 반반인지는 정확하게 자료 잴 수는 없지만 얼마나 힘들었으면 저럴까라고 생각을 했고, 어떤 사람은 아우 그래도 그렇지 저걸 기권할 수가 있어? 했는데 제이디 밴스는 아니 그래도 그렇지 기권할 수가 있어 라고 하면서 그 했었던 말이 오디오로 이런 게 나오는 겁니다. 아니 왜 시몬 바일즈가 찬사를 받느냐 말이야. 사람들은 야 용감하다, 정신적인 문제가 있어서 극복할 수 없다고 승인을 하고 도중 하차한 그것도 용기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그래서 정신적인 문제, 특히 운동선수의 그것이 굉장히 그 당시에 이슈가 됐었습니다. 그런데 제이디 밴스는 왜 찬사를 보내느냐고, 강한 것도 아니고 영웅적인 일을 한 것도 아닌데 가장 약한 순간에 칭송을 한다는 게 말이 돼? 이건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트럼프 그 공화당의 지금 대선 후보가 존 맥케인이라는 베트남 전쟁에서 육 년 동안이나 미국을 위해서 싸우다가 포로로 잡혀 있고 아버지가 아주 높은 군 장성이기 때문에 베트남에서 풀어주려고 했는데 아니다. 다른 포로와 난 똑같이 대우받겠다 해서 육 년이나 포로되고 지금 숨지기 전까지 이천십구 년인가 이천이십 년에 숨졌는데요. 그때까지도 팔을 못 올렸었잖아요. 당시에 고문 때문에. 그런데 트럼프는 아니, 진 사람이 무슨 영웅이야? 졌는데 loser지? 이렇게 얘기한 것과 비슷하게 사람들이 연관을 시켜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제이디 밴스 후보 그런 문제도 있고, 또 하나는 너무 유명해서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민주당이 카멜라 해리스 이름을 대고요. 또 다른 뭐 핏 부티지지라는 교통부 장관이나 아니면 또 뭐 알렉산드리아 오카시오 콜테스라는 뉴욕이 지역구인 가장 진보적인 의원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말이야, 아이도 없이 말이야, 아이도 없이 뭐 고양이나 키우는 레이디, 레이디 아닌 핏 부티지지도 있어요. 이 사람은 동성, 음, 결혼을 했기 때문에 입양을 해서 아이를 키우고, 그리고 카멜라 해리스는 알고 계시는 것처럼 어, 본인은 초혼이지만 남편이 재혼이기 때문에 남편 아이들과 함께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니 그러면 사람들이 이거 뭐지? 그러면 입양한 사람들은 뭐 어쩌다는 거야? 어? 그러면 stepmother, stepfather는 뭐라는 얘기지? 하고 이거 굉장히 이슈가 됐고 앞으로도 계속 이슈가 될 겁니다. 이 점 대해서 오히려 <laughs> 참 재미난 게 트럼프 전 대통령이 항상 전에 대통령이었었을 때 여러 가지 막 너무 무서운 말들을 해놓으면 백악관이나 주변에서 수습하느라고 바빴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부통령의 그 말을 아니야, 가정적인 게 좋다는 말이야, 뭐 이렇게 본인이 수습을 해야지 되는 거거든요.
이 제이디 밴스라는 사람은 가정에서 자녀를 낳지 않으면은 그만큼 본인들의 인생도 비참하고 그리고 국가도 비참하게 떨어뜨리는 그런 사람들이 나라를 운영하고 있어. 민주당은 다 그래. 이런 식으로 비난을 한 겁니다. 아이가 있는 사람들은 투표권을 더 주고 아이가 없는 사람들은 세금을 더 많이 내게 해야 돼. 그리고 여자는 집에서 아이를 보고 남자는 밖에 나가서 일하는 게 이상적이야. 본인의 와이프는 돈 많이 버는 변호사였습니다. 본인이 부통령 후보로 확정되면서 그만뒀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전에는 바이든 대통령이 하도 약했기 때문에 트럼프 전 대통령이 뭔가 거친 발언을 하고 행동을 보이고 하는 것을 아예 그냥 트럼프니까 트럼프스럽다. 우리 그냥 정책만 따지지 이랬던 것이 야, 그런데 이거 부통령까지 똑같네. 그리고 이제 점점 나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제이디 밴스라는 오하이오주의 상원의원이 오하이오 백인 블루칼라는 흡수할 수 있지만 너무 위험성이 있다. 극단적이다. 그리고 트럼프보다 더 마가적이다. 이렇게 해서 그 사람 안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결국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본인의 자신감과 아들 또 팍스에서 뭐 몇 년 최근에 쫓겨난 터커 칼슨 이런 사람 말을 듣고 제이디 밴스를 선택을 했다는 거, 이건 뭐가 문제가 된다고 공화당에서 보고 있냐면은 아, 전문가 말을 듣지 않는구나. 트럼프가. 이건 좀 문제인데 하고 이제 거기에 위험 수위가 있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것도 예전에 바이든 같으면 가만히 있었을 텐데 카멜라 해리스는요, 그거 참 대통령 후보도 그렇고 부통령 후보도 그렇고 말하는 거나 행동하는 게 이상하지 않아? Weird. 그리고 이상한 사람, weirdo. 이런 식으로 탁탁 반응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민주당과 공화당 사이에 어느 정도 격차가 생기고요. 제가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게 선거가 끝난 게 아니라는 것을 더 강조를 드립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방송을 할 때 오늘 이제 일곱 번째인데 지금 현재의 상황을 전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 해리스가 탁탁 치고 나가고 하는 것에 대해서 또 어떤 생각들을 하냐면 전에는 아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지금은 이게 트럼프 전 대통령을 지지하시는 분들은 여전히 엄청 강하게 지지합니다. 한국에서도 미국에서도. 그런데 선거는요, 그렇게 계산하는 게 아니잖아요. 무당파표로 계산을 해야지 되는 거기 때문에 무당파는 그동안은 아유 바이든도 너무 너무 쇠약하고 노약하고 좀 그래서 이렇게 생각했다가 좀 새로운 물결이 들어오니까 아 그래, 트럼프가 너무한 거였지. 트럼프만 아니면 되겠어. 지금 현재로서는.
카멜라 해리스가 아직까지 특별한 어떤 결정적인 실수 같은 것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트럼프만 아니면 되겠어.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까지 많은 사람이 해왔었던 얘기지만 다만 사람이 바뀜으로써 민주당에서 그게 사람들에게 현실적으로 다가가는 겁니다. 그래도 대통령은 정상적인 사고를 가지고 노멀한 사람들의 생각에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너무 유니크한 거 좋긴 좋지. 사업가로서 좋을 수 있고 예술가로서, 그러나 대통령은 아닌 것 같아 라는 생각이 조금 늘어나는 것 같은 감. 그리고 그러한 것들은 여론조사에서 보여주고 있죠. 지금부터 이제 카멜라 해리스가 이렇게 뭐 민주당의 거의 그 대선 후보로서 선거 유세도 몇 번 하고 나서 나온 여론조사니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전국적인 조사에서는요, 이 여론조사도 그동안 바이든이 하도 비슷하거나 처지면서 거의 마지막에는 점점 내려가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카멜라 해리스가 많이 잡았는데 지난주와 여론조사에서 달라진 게 있다면 조금 더 따라갔고 조금 더 따라가다 보면 어느 순간에는 그걸 overcome하고 트럼프라는 그 벽을 overcome하고 더 뛰어오르는 수가 있습니다. 지금 미국의 여론조사에서는 그러한 것들이 시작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스물일곱 가지 여론조사 결과를 이코노미스트가 영국에 분석을 해봤더니 어, 해리스가 현재 열두 개 여론조사에서 이긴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이거는 또 여론조사 기구마다 다르니까 추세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분명한 건 지난주보다 이번 주에 더 해리스가 유리해졌다는 거고, 더 중요한 것은 바이든 대통령에 대해서 여기서 안 되겠어. 나 바이든도 싫고 그렇다고 트럼프도 보기 싫어. 제삼의 인물을 찍어야지 되겠어. 했었던 사람이 바이든 그 마지막 기간 동안에 구 퍼센트였거든요. 지금은 삼 퍼센트입니다. 이건 무엇을 말하냐. 요즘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무당파 후보, 집안은 케네디 가문이지만 케네디 가문에서 전부 우리 그 uncle 이상해요, 뭐 우리 오빠 이상해요 하면서 반대를 들었던 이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가 그러므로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해리스가 들어오고 난 뒤에 지금. 그리고 투표할 확신이 없었거나 또 전에 확신이 있었어도 그래도 내가 마음을 바꿀 수도 있겠어, 이렇게 얘기했었던 사람이 중요하잖아요. 그런 사람 가운데서 호감도가, 카멜라 해리스가 부통령일 땐 정말 호감도가 낮았거든요. 그런데 상황이 달라지니까 이게 완전히 절대적인 평가가 아니라 상대적인 평가가 돼버려서 호감도가 높아집니다.
딱 트럼프와 카멜라 해리스의 호감도로 비교를 하니까 무당파에서 카멜라 해리스의 호감도가 불과 뭐 이거 며칠 되기도 않았는데 십칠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미네소타, 뉴햄프셔 같은 데서 지지율 높아서요. 해리스가 뭐 이건 한 육 포인트 정도 트럼프에게 앞선다고 하고, 그리고 펜실베니아에서는 어떤 여론조사는 격전지잖아요. 트럼프가 사 포인트 앞선다고 하고, 이 이코노미스트는 일 퍼센트 포인트 정도 트럼프가 앞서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바이든이 막 사 포인트 이렇게 뒤져가던 것을 많이 회복을 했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러나 이 여론조사로도 해리스가 이긴다는 보장은 없다는 것 알려드립니다. 또 하나를 말씀 안 드렸네요. 흑인들도 점점, 아, 앞에 말씀드렸나요? <laughs> 그 민주당 쪽으로 돌아가고 있다. 전에 이제 그 바이든 지지에서 트럼프 쪽으로 가던 사람이 다시 돌아가고 있어요. 다만 이제, 어, 젊은 남자들이 트럼프를 지지하는 비율이 높아진다. 대신 젊은 여자들은 또 똘똘 뭉쳐서 이 해리스를 지지하죠. 이유는 전에 이준석 그 국민의힘 대표가 막 총선 지휘하고 할 때 여자 남자 많았잖아요. 병역 문제도 그렇고 왜 여자를 더 대우하느냐 이런 문제 똑같이 생각하는 겁니다. 미국에서 인종적으로는 백인이 가장 특혜를 받았고 성별로는 남자가 당연히 특혜를 받았죠. 그런데 그런 것들이 점점 이렇게 여자들이 위로 올라오니까 남자들이 갖고 누리고 있었던 것이 뭐 사라져가는 것들에 대해서 너무 슬픔과 좌절감과 <laughs> 분노를 느끼다 보니까 이 트럼프 쪽으로, 그리고 그러한 것들을 소수 인종적으로나 또 성별로나 보호하는 이 민주당 정책이야. 그래서 기분 나쁘다고 <laughs> 트럼프 지지하는 젊은 남성들이 많고 젊은 여성들은 이제 해리스를 지지하니까 이건 뭐 낙태 이런 문제로 다 갈리니까 어떻게 나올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됐어요. 여론조사까지 이렇게 되니까 트럼프 전 대통령이 또 하나의 카드를 냅니다. 프로젝트 이천이십오라고, 이건 헤리티지 재단이라고 가장 미국에서 보수적인 재단에서 딱 뭐, 한 구백 페이지짜리 만들어 놨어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이러이러한 것을 우선순위로 하고 사람은 어떻게 하고 이랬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너무 극단적이기 때문에 뭐 연방 부처 다 없애버리고 뭐 또 교육부까지 없애고, 그리고 웬만한 사람은 다 뭐 트럼프가 직접 그 지명하고 관리하도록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게 야 이거 너무하다. 더군다나 뭐 메디케어 같은 거 사회보장제도 같은 거 점점 줄인다고 하고 하니까 민주당에서 공격을 많이 했죠. 카멜라 해리스도. 그러니까 트럼프 전 대통령 나랑 상관없는 일이야. 내가 보더라도 그거 좀 너무 이상해 라고 얘기를 했는데 <laughs> 트럼프하고 관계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거기 개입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카드가 트럼프의 전에 스텝이 여기서 국장으로 일을 했는데 그 국장이 사임을 했습니다.
사임은 했어도 이미 만들어 놓은 것은 계속 될 겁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요, 싱크탱크에서 이 같은 것을 만드는 것이 흔한 일입니다. 레이건 시대에도 헤리티지 재단이 만들었었고 트럼프 임기 일기에도 아, 우리가 뭐 해서 이렇게 해달라고 하는 것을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를 트럼프가 했다고 하던가 그랬었거든요. 헤리티지 재단에서 이렇게 하나를 던졌습니다. 완전히 뭐 트럼프조차도 그들이 말하는 일부는 너무 우스꽝스럽고 최악이다, 막 이렇게 얘기를 했었던 거. 근데 그걸 던졌어도 딱 이 지지율 변화라든가 이런 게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인종 카드를 확 던져버린 겁니다. 그것도 African American 저널리스트 협회에서 한 1시간 예정으로 인터뷰하기로 하고 중간에 이제 기분 나쁘다고 한 사십 분 정도 하고 끝났는데 여기서 카멜라 해리스에 대한 질문을 했는데 그 질문에 대한 답은 하지 않고 카멜라 해리스가 나는 흑인이라는 거 최근에 몇 년 전에 알았어. 그전에 늘 인도계라고 그랬었잖아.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 인도계라고 해서 뭔가 특혜를 받았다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닌데요. 그 저널리스트가 아닌데요. 카멜라 해리스는 항상 자신의 엄마, 아빠 그리고 본인의 그런 것, 뭐 대학도 흑인 대학교를 나왔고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요 하니까 그 트럼프가 얘기하는 게 사실과 다르니까 이 에이비씨의 저널리스트가 중간중간 지적을 했어요. 했더니 트럼프가 여자에게 가장 여자를 깔볼 때 하는 말이 정말 정말 메스꺼워, nasty하다고 딱 그 저널리스트한테 그래버렸습니다. 이것도 지금 공화당에서는 좋지 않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인종 문제로 카멜라 해리스를 건드리지 말고 차라리 정책으로 가라. 정책으로 갈 거 많잖아요. 이민, 경제 이런 거. 그런데 트럼프 전 대통령이 거기서 딱 건드려 버리니까 야, 이거 어떡하나. 또 부통령이 수습한다고 하다가 본인이 거기다가 또 어색한 말들을 얹고 이리하여 결국은 이 트럼프 전 대통령 쪽은 여러 가지를 수습을 못한 그런 분위기고요. 앞으로 해리스 부통령이 지금부터 in any time에 부통령 후보를 발표를 할 수도 있는데 아마 오늘은 안 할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 중요한 이슈가 있는데 가리, 가려지니까. 그런데 현재로는 펜실베니아의 조시 샤피로 격전지 주지사와 애리조나의 마크 켈리 연방 상원의원이 좀, 어, 가능성이 높다고 하고요. 그 밖에는 메네, 미네소타의 팀 월즈, 이분은 이제 주지사인데 중서부에 어필할 수 있는 사람이고 조시 샤피로는 격전지니까 그리고 또 이슈도 약간 중도적이에요. 그러나 이 사람은 Jewish인 게 좀 약점입니다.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에서 바이든의 이스라엘 정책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마크 켈리 같은 경우는 상원 의원인데 뭐 이 사람 이민 문제는 도움을 주겠지만 그러나 어, 또 상원 의석을 하나를 잃어버릴 것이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이건 이제 결국은 발표하면 아니까 여기까지 이 정도로 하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은 카멜라 해리스 후보가 꽃길만을 걸어갈 수 있는가. 지금은 좋아요. 허니문이고 여러 조건이 좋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치고 차고 올라가는 것은 분명한데 지금 트럼프를 십일월 오일까지는 삼 개월 더 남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삼 개월 동안은 지금부터 오히려 정책 문제 나오고 토론하고 하면서 무거운 짐을 지고 가야지 되는데, 낙태는 트럼프, 아, 해리스에게 좋고 뭐 늘 말씀드리지만 이민, 국경 문제는 굉장히 나쁠 겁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또 하나는 지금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이 어떻게 되느냐, 국제적인 문제가 있고, 그러나 러시아에서 이제 그 수감자를 데리고 온 거는 아주 좋은 문제가 되고, 또 하나는 바이든 대통령을 가까이서 봤으니까 그 이상을 알고도 숨겼지, 이것도 굉장히 이제 활용을 할 겁니다, 공화당에서. 그래서 해리스 캠프는 바이든의 가장 큰 업적에서 부통령으로서의 역할을 확대하는 동시에 그 또 바이든이 갖고 있는 취약점을 그대로 노출하게 되니까 굉장히 조심스러운 줄타기를 지금부터 해야지 됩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선 일곱 번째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캘리포니아 넘버원 모기지 융자 전문회사 융자나라에서 후원해 주십니다. 동유럽, 발칸, 유럽 여행 전문 미래관광에서 또 후원을 해주고 계십니다. 강혜신이었습니다. 아, 그리고요. 이게 일주일에 한 번 하니까 조금 너무 뜸하죠? 오늘의 미국 정규 방송 날마다 방송되니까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